안녕하세요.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. 다 이 시간에는 49 신해생 어쨌든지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봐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한번 봐드립시다. 신해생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아홉수가 살짝 비치는 형국이고 그렇게 크게 좋은 형국은 아니다. 올해 자체에서는 문서운이 들어온다마는 그 문서를 내가 자칫 잘못하면 그 문서를 놓칠 수 있는 해운년이고, 또 이렇게 그 뭐랄까 형사 이런 소송이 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형국이고, 관재가 약간 있어서 경찰서를 잠깐 들렸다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는 형국이다 그러신다 그래. 2019년에는 어쨌든 간에 신해생 같은 경우에는 내 자신에서 내가 뭐든지 한 번 더 확인하고 가거라 그러신다 그래요. 올해 자체에서 신해생은 그 무언가가 그 우리가 문서가 들어오는데 그 문서로 인해서 관재가 약간 끼는 형국이니 그 관재를 잘 극복해 나가거라 그러신다 그래. 수적으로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꺾어지는 해운년이고, 올해 자체에서 약간 파불이 지고 인간의 파장이 들어오니 조심하고 조심해야 할 것이며, 파장 인간으로 파장이 들어오면서 자 관재도 저렇게 열어지는 형국이니 올해 자체에서는 조심하고 또 조심해라. 뭐든지 쓰려거든 내가 두세 번은 내가 읽어보고 가고, 인간을 만나려고 해도 두세 번은 내가 더 만나보고 내 마음의 문을 열어라 그러신다 그래요. 올 해운년에는 그래도 작년 해운에 2018년 무술년에는 그래도 그런대로 그래도 괜찮았다마는 2019년 기해년에 들어오면서 조금 아홉수에서 조금 걸리는 형국이 되니 관재가 약간 보이니 그 관재도 좀 제끼고 가고, 자 2019년 기해년에는 자 신해생 여러분들이 제가 조심해야 될 것은 무조건 서류를 뭐냐 작성하거나 서류를 볼 때는 어쨌든 간에 내가 다시 한번 또 보고 다시 한번 봐서 다 내 눈으로 확인하고 내 눈으로 작성해라 그러신다 그래요. 그러지 않으면 내 것을 뺏기는 형국이 되니 2019년 기해년에는 그것만 조심하시고 넘어가신다면 우리 신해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금전의 반란도 지지 않는 형국이고, 약간 그 몸으로도 약간 그렇게 크게 좋은 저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악으로는 들지 않았으니 올 해운년에는 그래도 어쨌든 간에 관재가 약간 열리는 형국이니 그것만 잘 두드려 맞고 가신다면 올 해운년에 2019년 기해년에도 그래도 좋은 대로 그래도 물 흐르듯 흘러갈 수 있으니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연월일시가 다 들어가야 본인 것이 확실히 맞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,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통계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니까 진짜로 답답하고 진짜로 깝깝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로 정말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그 상담을 흔쾌히 받아 저기에서 같이 자 풀어나갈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 다 어쨌든지 답답하신다면 전화로 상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